성도 여러분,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이십오 장에서 우리들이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변화와 불변 이 두 가지를 함께 결합해서, 이것이 리듬이래요. 리듬. 하나님이 쓰시는 리듬. 그래서 창조한 세계 속에서 이 두 취향이 다 만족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대요. 마치 사계절처럼요. 해마다 그 계절이 다르면서도 같게 해놓았대요. 그래서 보면 늘 새로우면서도 동시에 아주 오래된 주제래요. 그래서 순간마다 변하는 것들인데 변하지 않는 것이 되는 거래요. 그래서 변하지 않는 것과 변하는 것이 이렇게 서로 다른 것인데 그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게 하셨대요. 이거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작품입니다. 작품이에요. 이렇게 머리카락, 눈, 코, 입, 손, 발이 다 다른 지체들인데 완전히 다른 거잖아요. 그 한 몸이래요. 한 몸이요. 한 몸이라 하여서 다 획일적인 것은 아니에요. 이렇게 다른 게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명확하게 하나인데 이렇게 명확하게 다양한 존재가 우리 개인의 신체래요. 신체요. 영혼과 육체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명확하게 구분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 명확하게 둘이 하나인 거예요. 몸 없는 영혼, 우리 생각할 수가 없어요. 영혼 없는 몸, 죽은 시체에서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정상이 아니잖아요. 신기해요. 신기해요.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한 분이셔요. 그 나뉠 수 없는, 그 섞이지, 섞일 수 없는 명확하게 순전한 한 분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런데 명확하게 서로 다른 분이셔요. 아버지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이지 아들 하나님이 아니고요. 아들 하나님은 아들 하나님이지 성령 하나님이 아니고, 성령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이지 아버지 아들 하나님이나 아들 예수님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뚜렷하게 각 위를 갖고 계신 분이신데 뚜렷하게 한 하나님이셔요. 거기서 리듬이 있어요. 리듬이요. 서로와 서로 사이에서 사랑이 주고받아지지만 거기에서 마찰과 갈등은 없는, 그러나 사랑은 더 배가 되는 어떤 리듬이요.
리듬이요. 또 말씀드렸죠. 교회 안에 목사, 장로, 집사, 권사 정말 각기 다른 임무를 수행하는 각기 다른 직분자들이에요. 그런데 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다 동일한 똑같은 하나의 직분이에요. 하나의 직분인데 그것이 다른 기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참 신기해요. 부부도 마찬가지죠. 남, 여, 자라온 배경도 다르고 신체의 구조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완전히 개별 인간들이잖아요. 네, 하나예요. 한 몸이에요. 그러면서도 각각이에요. 각자예요. 각자이기 때문에 서로 사랑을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하나이기 때문에 그 사랑의 그 공통점이 있어서 그 쉼을 얻을 수가 있어요. 신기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단조롭기만 한 어떤 세상을 만들질 않으셨어요. 복잡하기만 한 세상을 만들지도 않았고요. 단조로우면서도 복잡하고 복잡하면서도 단조로운 신묘막측한 세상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 하나님의 존재 방식이기도 하고요. 거기에서 그냥 단조로움 하나만 있어야 된다, 복잡함 하나만 있어야 된다, 변하지 않는 것은 죽은 거다, 구태의연한 거다, 정체된 거다, 무조건 변화, 새로운 것들을 추구해 가야 된다 라고 하는 어떤 그 회사가 강요하는 정신들, 이런 것들에 우리들이 그 휩쓸, 그 휩쓸리지 말고, 휩쓸리지 말고 불변 속에서 쉼을 얻고 변화 속에서 뭔가 새로운 즐거움거리를 누리며 또 새로운 도전도 해나가고 하는 이런 삶을 살아가 보자고요. 내일 뵙겠습니다.